그로스톨 윗꼬리 나온다. 반 팔았어요? 반 팔고 버티면 되지. 줄 때 먹어야 돼, 이거. 어제도 그로스톨 윗꼬리 나오더만.
다시 갈 것 같은데. 인정?
어? 미쳤다!
가자!
아, 보라코인 존나. 그니까, 우리가
아니, 보라코인 너무 아까워. 아, 씨.
우리 이거는 이거 두 번이나 들어갔었잖아요.
말이 안 돼.
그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샀다 팔았다 했던 코인 있잖아요. 그거 사야 돼.
아, 쌍고다, 쌍고다. 못 뚫린다, 못 뚫린다. 뚫라? 뚫라?
이걸 버티는 것도 대단하다.
제발!
씨발, 나 같았으면 팔아버렸는데.
제발! 제발! 이 마크 형님은 버틴단다, 빌리야.
난 디센트럴랜드 이거 들어갔는데.
디센트럴, 내 그걸 옮겨 탈까? 아! 팔아야겠다, 씨.
디센트럴 이것도 지난번에 형이 말한 거 아닌가?
지금 몇 프로인데?
2%.
다 팔고 나갈까? 지금 몇 등이, 뭐가 1등이지?
보라.
아, 보라, 이거 우리 아깝다.
존나 아까운 거야, 그거.
와, 씨, 이걸 계속 기다렸다니까, 우리. 맞잖아. 우리 방송 계속, 방송 내내 얘기한 건데, 보라.
예. 그러니까요. 나는 그거 펀디엑스랑 카이버 네트워크, 온톨로지 썬더코어 이렇게 있어요.
디센트럴 좋다.
디센트럴은 나는 얼마 없어요, 이거. 아, 디센트럴 없네, 나? 아, 씨발, 뭐야.
<laughs>
아까 팔았나 보네, 아, 씨. 아니, 형, 앱토스라는 코인 이거 지금 막 존나 유명하던데, 이거? 나 영상 이거 찍고 있었는데, 이거.
앱토스가 왜?
몰라요, 이거 제2의 솔라나라고 막 장난 아니던데? 조정 나오면은, 이거 영상 계속 찍어보려고요.
와, 이 말이 안 올라. 말이 안, 아. 쌍고, 막 쌍고 찍었네.
쌍고 찍고 바닥에서도 쌍바닥 찍었어요. 원래 쌍고 찍으면 씨발 이거 내가 요번에 그거 알았는데 쌍고 찍고 쌍바닥 찍으면 반등 나오던데.
어?
쌍쌍바.
야, 제타체인.
쌍쌍바! 와, 제타체인 이거 자리 존나 좋다 지금.
제타체인 자리 좋다니까, 지금. 그게 타이코도 좋다. 나 타이코로 들어가 볼게.
아, 제타체인이야. 이거 타이코랑 이거 신규 상장주도 가는 거네. 타이코도 그러고 그 다음에 이거
타이코.
레이어제로 이런 애들. 어? 레이어제로 지금 이거 완전,
레전드야?
와, 저기서 못 가고 이거 뺐어.
레이어즈로 쭉쭉, 그래, 바닥에서 쭉쭉쭉 올라갔다.
예.
야, 이거 한 번도 안 갔네?
그니깐요.
야, 이거 크게 간다는 말이다, 이거. 이거 뚫으면은.
이거 옛날에, 이거 지난번에 말했잖아, 이거.
그러니까 상승 추세 타면 이거 한 번에 간다는 마인드.
병신 같은 거 몇 개 팔고 이걸로 사야겠다, 이거.
야, 그로스도 잘 팔았다.
와, 개 잘 팔았다. 레이어제로.
다시 올라가는데, 그로스톨?
아,
뚫으면 안 돼.
못 뚫게 조금 사요.
어. 스테이터스가, 잠깐만.
스테이터스도 좋지 않아요?
지금 들고 있어, 나 지금. 지금 제타랑 타이코랑 스테이터스 샀어.
스테이터스도 이거 지금 바닥에서 흐름이 미쳤어요, 이거. 이거는 그거 무서워할 자리도 아니에요, 이거.
지금 버텨보려고, 좀 버텨보려고.
지금 네트워크가 존나 잘 가던데, 흐름이.
음,
네트워크 중에서 아직 대장주 안 나왔어요, 이거. 피스 네트워크, 카이버 네트워크, 1인치 네트워크도 완전 개바닥이고. 이거 네트워크가 간다, 이거, 요번에, 이거. 순환매. 아, 마스크 네트워크가 이거 한번 갔다. 와, 그로스톨도 이거 존나 좋았네.
음.
차트가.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
그냥 보이길래 돌리다가.
와, 이거 차트 길게 보니까 이거 개 좋았다, 이거.
음. 어제 이거,
어제 12, 50% 가던데?
씨. 아, 그러니까 그거를 놓쳤다니까, 우리가.
에? 아니, 어제 12, 50% 갔어요.
놓쳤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계속 말만 하고 방송에서 이거. 아니, 실제로 매수했다가 이거 나갔잖아. 답답해서.
그니까요. 아, 씨, 존나 열받네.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구독자가 16명인데, 이거 방송 본 사람들 개이득이야.
그니까 이거,
솔직히 맞잖아.
그니까요. 지금 이거 완전히
아, 이렇게, 아니, 우리는 못 먹었는데, 우리는 제대로 못 먹었는데, 이거 방송 본 사람들은 이거 대박 난 거야.
코인 몇 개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그니까요. 그 사람들은 버티잖아요. 아니, 그리고 이거 보니까 이거 비트코인이 박살날 때, 이게 조정이 조금 조금씩 오면서 반등 나올 때 한 번에 확 올라오는 애들 있죠.
아,
그런 애들이 이게 대장 코인이던데?
음, 음.
시빅이 그랬어요, 시빅이. 그니까, 조정은 조금 조금씩 나오면서 살짝 반등 나왔을 때 윗꼬리 한번 길게 주고 서서히 올라가다가 팍! 시빅. 지금 다음 그런 애들을 찾아야 돼요. 타이코도 괜찮은데?
타이코도 골렘도 괜찮고 지금 다 괜찮아.
시빅 다음으로 올라갈 애 찾아야 돼, 이거.
시빅 패턴을 봐야 돼, 그러면.
그러니까 시빅 패턴 봐야 된다니까요. 그 비트코인 병신될 때 2, 3%. 어? 셀로! 아, 셀로 말하지 않았나, 우리?
셀로는 저번에, 와, 셀로 자리 좋네. 또 뚫으면 간다는 마인드.
그러니까 셀로! 지금 그게 셀로예요. 아, 그로스톨 이거 존나 개쩔었다, 이거. 그로스톨. 지금 이거 수급 들어온다, 그로스톨.
아, 지금 다시 들어가려고 하니까 좀 그렇다.
아, 셀로 간다. 레이어제로 팔아야겠다, 이거.
왜? 산나니?
이거 팔고, 이거 좀 팔고 그걸로 사야겠다, 셀로로.
그럼 나 레이어 제로로 들어가야 되겠다.
<laughs>
그럼 난 레이어 제로.
셀로가 지금 그거 12기랑 비슷한 차트야, 이거. 조정 때 이거 많이 하락 안 했어. 와, 지금 코인도 완전 바닥에서 이거 완전 엠블코인 이런 거 봐봐요, 형. 바닥에서 지금 존나 횡보하고 있어, 이거. 펀디엑스. 미쳤다, 지금 이거. 헉? 쓰레스홀드, 와. 와, 쓰레스홀드. 쓰레스홀드 이거 형 있었지 않았나?
아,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샀다 팔았다 했는데 이거 안 갔어, 아직.
이거 안 갔어. 이게 살짝 올라왔다 살짝 내려왔어.
그니까요, 쓰레스홀드.
이거는 존버하려면 threshold 해야 돼.
에?
존버할 거면 threshold 해야 돼. threshold 좀 사야 되겠다.
그니까 쓰레스홀드 이거 저번에 그거 형이 말했었잖아요.
아니, 안 갔네.
또 뭐뭐 말했었지?
말한 거 다 갔어. 시빅이랑
그니까요, 말한 거 다 갔어요.
스트레스나 좀 샀대. 나 지금 그래 들고 있는 게 스레스홀드랑 타이코, 제타체인, 스테이터스.
아, 그로스터 씨발 간다.
또 가나?
예. 지금 10% 넘었는데?
씨.
아까 좀 사지 않았어요? 다시?
안 샀어. 애매해가지고.
에?
다 팔았어. 열받아가지고. 아, 이거 막 30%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30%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간다는 마인드네.
못 가게 막아요.
아, 어? 막으라고?
예. 한 10만원치 사서 막아요. 와, 이 캐시도 자리 존나 좋네, 이거.
오늘 뭐 코인 뭐 나리가, 와. 아, 야, 코인 대시세 가나?
형, 쓰레스홀드 있고, 제타체인 있고, 그 다음에,
타이코,
타이코,
스테이터스, 네토스.
그 다음에,
아, 없어, 4개.
4개?
아, 뚫렸다. 아, 씨.
그니까 반만 팔았어야죠.
아, 그게 안 된다니까. 저렇게 막 음봉 떨어질 때. 아.
그럼 내가 얘 이거 없애버릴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 니 선에서 좀 처리 좀 해봐. 아.
예. 뭐지, 기올라? 개새끼.
어! 뚫었다.
개같은 새끼, 이거.
아, 역전했다, 씨. 보라 따라잡히겠다.
와, 코인 자리가 왜 이래, 이거, 다들.
와, 근데 쓰레솔드 이거 차트 미쳤다. 그죠?
이거 빨리 이거 영상 올려야겠다.
와.
이거 사람들 살 사람 있으면 사야 돼.